허성곤 김해시장은 작년 분바스틱 캠페인을 함께 진행한 빙그레의 지명으로 생활 속 플라스틱 줄이기 고고챌린지에 동참했다고 밝혔습니다. 플라스틱 줄이기 고고챌린지는 환경부에서 지난 1월부터 시작한 생활 속 탈플라스틱 실천을 다짐하는 SNS 릴레이 챌린지입니다. 고고챌린지는 플라스틱을 줄이기 위해 하지 말아야 할 한 가지를 거부하고 해야 할 한 가지를 실천하고에서 따온 말로 다음 참가자를 지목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. 김해시장은 일회용 컵 거절하고 어디서나 다회용 컵 사용하고로 탈플라스틱 실천 약속을 다짐하고 다음 실천주자로 경남 소상공인연합회와 김해시 도시개발공사를 지명했습니다. 또한 허성곤 김해시장은 이번 캠페인이 많은 분들께 일상 속에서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는 계기가 되길 바라며 더 늦기 전에 탈플라스틱 사회로 나아가기 위해 각자의 위치에서 실천해주길 부탁드린다고 말했습니다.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